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원래 근데 헤이즈는 mana가 많고. 어, 이거 스폰 좋다. 이거 완전 혼자 독자 규격이네요. 너무 좋은데?
시작! 마음껏 날뛰어봐.
여기 스폰 혼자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이거 한 명 더 있었으면 저 스폰 망치는 거였는데 무조건 두 명 스폰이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세수라도 하는 게 어때?
그쵸. 저거 완전 근딜 앞에서 딱 놓고 긁어주면은 제 커스 기준으로 근딜 한 번에 사르르 녹아내려갖고 진짜.
조용히 쉬기엔 좋겠어.
그 뽕맛 때문에 하는 것도 있긴 있죠 진짜.
휴가 때도 효율은 중요해. 이런 걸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전판 너무 안타깝네. 계속 머릿속에 맴도네요. 큰일 났네. 오늘 저것 때문에 참 못 자겠네.
소방서로 가봐.
어,
갈 길이 멀군.
가죽도 대충 커버 칠 수 있긴 해요. 근데 빨리 만들고 올라갈게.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이 정도만.
이런 걸 쓰라는 건가?
무기 나올 거나 챙겼기 때문에. 근데 헤이즈 치곤 템 되게 좋아요.
휴가철 화재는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원래 헤이즈 초반템이 제일 문제인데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하! 애완동물은 아니겠지?
바로 원콤 나버리네요. 가죽 못 챙겼다 까먹.
이런 걸 쓰라는 건가?
팔백부터 나오거든요. 힐 노려도 되겠다.
아직 부족해. 고작 이 정도로 만족하지 못하지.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헤이즈인가? 두들기시는 게 느낌이 헤이즈 같기도 하고 정확히 누군지 모르겠네요.
찬 건 싫어하나?
헤이즈 있고 활만 만들면 되긴 하는데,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냉각 상태 양호.
아, 활인 거 보니까 여기 활이면 니오겠네요.
쓸모 없어 보여.
니오겠다.
마침
근데 여기가
모두가 쉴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되게 위험한 지역이긴 하거든요. 하이퍼로 타러 가긴 가는데 아딘이구나.
물이 부족해.
두 분 다 템 엄청 많이 주셨는데요?
무서운 이야기? 재미없는 수압이 낮아.
아닌가? 다 만드신 건가? 카멜로님 채템부터 만드셨구나.
필요한 건 다 챙겼지? 어서 동료들에게 가봐.
네, 좋아요. 그리고 헤이즈 치고 속도가 되게 빠른 거예요. 이게 헤이즈가 맨날 템이 말, 아, 핑 찍으신 게 못 잡다가 잘못 찍으신 거구나. 템이 맨날 말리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초반템이 특히 헤이즈는 그래서 제 생각에 초반템만 잘 만들면 문제가 없는 애거든요.
물이 부족해.
항상.
세수라도 하는 게 어때?
경쟁력이 너무 세서
수압이 낮아.
참 어불성설이긴 해요.
이런 걸 쓰라는 건가?
헤이즈가 적어야 템 파밍이 잘 되는데 헤이즈가 적다라는 건 성능이 안 좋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긴 싫은데 또 헤이즈는 나만 하고 싶은 약간 <laughs> 약간 좀 이상한?
이제 한번 해볼까?
어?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나이스 이거.
일점이 냉각 상태 양호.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마 그냥, 그냥 단순한 킬각 보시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너도 각오해.
너무 나이스. 크레딧 good.
좋아요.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냉각 상태 양호.
근데 제가 봤을 땐 충분히 보고 판단할 시간이 됐었거든요. 근데 아마 서로 싸우시느냐고 약간 좀 엔돌핀이 많이 돈 상태가 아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
<laughs> 저게 약간 싸우다 보면 정신이 없어요. 저 그래갖고 코, 아, 코앞에 있는데도 못 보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어디 누가 있나 한번 볼까? 하! 수압 양호. 수압이 낮아.
좋아요. 확실히 수영복 스킨이 뭐 외형적으로 이쁜 것도 있고 스킬 이펙트가 시원시원하네요. 아직 여, 뭐 거의 가을 넘어가는 추세인 것 같긴 한데 아직 뭐 시원한 게 좀 필요할 때는 뭐 나쁘지 않네요.
냉각 상태 양호. 시원하게 해주지. 일제분사. 냉각 상태 양호.
어이구? 오 세상에.
수압이 낮아.
이 이큐는 엄청난 이큐였네요. 하나를 갈라버렸네.
물놀이는 좋아하나?
매그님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을 만큼 크레딧이 모였어. 브이패드를 열어봐.
너무 많이 맞으신 것 같은데? 아예 어 스증? 아 탱? 아 섞어가신 건가? 비질란테가 그거죠? 아, 스증 뭐 점점 치시는데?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빨리 뺄게요. 그러니까 템이 너무 많이 많이 셨는데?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어? 얼마나 억울을 당하셨길래.
딱히 기대되지는 않아. 마음의 안식도 중요하지만 몸의 안식도 중요해.
그 정도면 근데 그냥 키오스크 아니다, 드론 쓰는 게 맞을 텐데. 그거 없으신. 어 깜짝이야.
가치 있는 죽음이었길 바래.
가볼까요? 물놀이는 좋아하나? 냉각 상태 양호. 놓치지 않아. 이건 어때? 냉각 상태 양호.
도망갈 수 있어요. 네.
수압 양호. 수압이 낮아.
스증매그요. 일반 가서 할게요. <laughs> 뭐 그거는 상관없으면 뭐 상관없어도 신청하신 것 같긴 한데, 네, 일반 가서 할게요. 할 거면 스증매그는 일반 가서 해야 됩니다. 매그 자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 랭크 가사가 조금 꺼려지긴 하네요. 매그님 어떡해. <laughs> 매그님 진짜 마, 완전 망하신 것 같은데.
모처럼의 휴가를 병원에서 보낼 순 없지.
큰일 났네.
이제부터 동선을 자르는 게 좋을 거야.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네.
무기 교체.
좋아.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브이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네. 근데 애초에 지금 매그 자체가 후반템을 스증으로 갈 거예요.
수압이 낮아.
그러니까 스증을 굳이 꼭 안 챙겨도, 그러니까 애초에 초반템 가는 것도 스증 섞어오죠. 이렇게 말씀 보이시는 것처럼 저거 플러스 이제 나중에 후반 가면 스증템을 다 갈아 끼더라고요.
냉각 상태 물놀이는 좋아하나?
그러니까 지금 그 제가 평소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약간 딜탱으로 섞어가는 그거를 많이 후반템으로 기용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학교는 수영실 수압이 낮아.
하는 거 보니까.
시원하게 해주지.
근데 말씀하신 거 들어서는 아예 그 스증 얘기하시는 것 같기도 하네요.
물이 부족. 물이 부족.
탱이 아니라. 그런 거면 또 제가 얘기한 거랑 다르기도 하고요.
물놀이는 좋아하나?
제가 얘기한 거는 이제 그냥 평범한 탱 루트로 가다가 스증으로 갈아 끼는 걸 얘기한 건데, 아예 그 스증 얘기하시는 거면 또 그거는 또 모르겠네요.
따라와 보세요. 시원하게 해주지. 냉각 상태 양호. 물놀이는 좋아하나? 일대분사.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오케이. 라이터는 나중에 챙겨도 돼요. 무기라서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있으면 좋긴 한데.
이 학교엔 수영 놓치지 않아. 이건 어때?
물이 부족해.
각은 이뻐요 진짜. 나이스. 어, 너무 이쁜데? 너무 잘 받았다 이거. 와우.
물이 부족해.
각 너무 이뻐요? 어우, 와, 이거 이끼 너무 잘 들어간다.
냉각 상태. 물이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냉각 상태 완료.
좋아요. 큐들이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죠? 수환입체가 있지 않았나? 수환님 어디 가셨지?
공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키오스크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아까보다 더 심한데요? 완전 그냥 독자교육이네 서로. <laughs> 이제 진짜 서로 따로 노는데요? 어떡하냐?
어떤 학교는 수영 실습도 한다지?
진짜 이번 판이 진짜 답이 없다. 이게 이거 아까 한타는 제대로 하긴 했는데 이게 지금 무빙 치시고 동선하는 거 보면은 지금 뭉칠 마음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두 분 다. 아까 초반 말린 것 때문에 약간 삐또상하신 것 같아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품질 관리는 언제나 철저해야 해.
매그 안 좋아하시면 수아, 수아도 나쁘지 않아요. 수아 보시고 싶으면 수아는 랭크가 가능하긴 해요. 네, 약간 보시는 그림이 다르긴 한가?
꽤 괜찮은 모양.
뭐야? 어, 뭐야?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뭐야? <laughs> 갑자기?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돼.
감사합니다. 어, 뭐야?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특수 재료를 얻었네.
감사합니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아니 뭐야? 아니 이분, 아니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이게 사람 평가하는 데 있어서 네 너무 부- 너무 그건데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어, 너무 감사한데 일단 딜을 열심히 넣을게요. 주신 만큼 전 딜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역시 이쯤은 돼야지.
알파가 나타났어.
카밀로님, 와 진짜 완전 따로 하시는데 어떡하냐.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마, 매그 호감도 백이긴 해요. 핑 찍고 가시지 이거. <laughs> 약간 위험할 텐데.
휴가 때도 효율은 중요해.
잡긴 잡으셨네요. 나이스. 어, 결론이 좋았으면 나이스예요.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양보하시는 거고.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네. 아니 서로 틱틱대면서 또 잘해요. <laughs> 무슨 하는 거면 싸우는 거 싸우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템 양보하는 거 보면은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냉각 상태 완료.
마냥 또 이렇게 서로 사 뭐야 츤데레야 뭐야.
물놀이는 좋아하니?
<laughs> 무슨 드라마 보는 것도 아니고 재밌긴 해요 근데.
사냥도 좋은 여가 활동이야.
아니 그러니까 뭐 저한테 피해만 주면 재밌는데 드라마 보는 거 같네 되게. 뭐지?
경찰이라 별로 보고 싶지 않은걸.
진짜 츤데레 보는 거 같아요. 츤데레 그냥 끝판왕 보는 거 같네. 알다가도 모르겠네.
수압.
요즘 드라마 재밌네요. 이거 미스릴 이백삼십오거든요? 조금 더 모아야 돼요.
물놀이는 좋아하니?
이거 잡으면 되나?
사냥도 좋은 여가 활동이야.
살짝 모, 어, 모자라긴 한데 되긴 되겠네요. 되겠다. 사홍해가지고 사랑의 불시착. 그러게요. 진짜 딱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뒤에 지켜주시는 거 뭐야? 어, 소이트. <laughs> 뭐야? 감사합니다. 왜, 왜 이렇게 소이트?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laughs> 뭐지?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매그님? 하시는 게 아까 뭘 초반에 근데 저번에 뭐 비호감 짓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카밀로님이랑 살짝 그냥 서로 끓켜갖고 그래 제가 좀 걱정스러워 봤던 것 뿐인데
역시 이쯤은 돼야. 사냥도 좋은 여가 수압이 낮.
저분들은 두 분 다 저를 안 좋아하진 않으실 거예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서로는 조금 불신이 있어도. 아, 이게, 이게 솔랭인가? <laughs> 근데 어쩌면 이게 솔랭의 표본일 수도 있어요.
물이 부족. 물이 부족.
진짜 이게 어찌 보면 진짜 이게 그냥 솔랭의 그거일 수도? 그냥 각자 할 거 하면서 안 죽는 그런 그림?
오늘은 물이 부족해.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꽤 아플 거야.
물론 제가 지금 커야 되긴 하는데 매그님 숙작 조금 하시는 게 좋긴 할 텐데, 아무래도 이 숙작을 조금이라도 하면 좋긴 좋거든요.
냉각 상태 양호. 여가를 즐기는 것도 좋지. 시원하게 해주지.
나이스.
시원하게 해주지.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물놀이는 좋아하나? 일제
아 진짜요?
물이 부족.
아, 그건 너무 악질이긴 하다. 근데 그런 악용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물놀이는 좋아하나?
없다고 보는 건 오버인 것 같고.
이건 어때?
그러게 있긴 있겠네요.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해주지.
근데 진짜 악질이긴 하네요. 그건 진짜 악질이긴 하다. 루트킷이 강제니까요 사실상.
시원하게 해주지. 자, 쉬는 시간 끝! 빨리 빨리 움직여!
더블 잘 피했거든요? 너무 잘 피했다. 와.
신중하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어? 물이 부족해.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다. 빼실 수 있나?
이 학교엔 수영장이 있으려나?
근데 이거 살리는 게 안 되지 않나요? 그게 문제네. 아, 나 근데 칠 분이면 할만하겠다. 매그, 아, 매그님이래.
귀찮게 하지 마.
저거 뭐냐.
수압 양호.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저거 궁 피한 거 나이스네요. 너무 잘 피했다.
시원하게 해주지. 참 물이 부족해.
어디 가셨어요? 갑자기 숲으로 왜? 왜요? <laughs> 센이 왜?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아니, 왜?
잠깐, 이대로 못 빠질 수 있겠어.
야, 이러면 루트킷,
탈출 방법을 알려줄게. 잘 보고 따라해.
아, 매그님 살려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하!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무스 평타 섞을 때 좀 쓰더라고요.
수압이 낮아.
제가 저번에 공략을 콤보하는 거 봤는데
물이 부족해. 하! 냉각 상태 양호. 물이 부족해.
무스를 그냥 저걸로 쓰더라고요. 그냥 평타 섞을 때 그냥 뭐 스택 상관없이 터지는 용도로 쓰는 것 같아갖고.
수압이 낮아. 물이 부족해.
저 가령 이럴 때 한두 번씩 이렇게?
수압이 낮아. 물놀이는 좋아하나?
요거 외에는 크게 쓴 용도가, 어, 나이스. 크게 쓴 용도가 없어갖고.
특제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더블 부킹은 사절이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못 쓰잖아요.
가끔은 태닝도 나쁘지 않겠어.
돈 모아야지 나 지금.
물이 부족해.
제가 공략 봤었을 땐 그랬어요.
물이 부족해. 펜스가 되는 게 어때? 냉각 상태 양호.
다 먹으면 이백오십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불쾌하지만 어쩔 수 없지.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네요. 이백오십, 아, 매그님 살리면 딱 될 것 같긴 한데 시간은 많긴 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시원하게 해주지.
못할 거 아니거든요?
일제분 냉각 상태 양호. 물이 부족해.
좀 섞어줄게요, 이렇게.
수압이 낮아. 사냥도 좋은 여가 활동이야.
뭐 미미할 순 있어도요, 효과가. 그래도 일단 없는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물놀이는 좋아하나? 꽤 아플 거야. 물이 부족해.
아이고.
고작 이 정도로 만족하지 못하지.
여러분 저 나가면 울어요 진짜. 나 여러분 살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수압 양호. 무기 교체.
나가면 많이 슬퍼가지고.
물놀이는 좋아하나? 꽤 아플 거야. 수압이 낮아. 냉각 상태 양호.
이거 이백삼십오면은 아 오메가 때문에 말리겠는데?
가끔은 파밍도 나쁘지 않겠어.
이거 가는 게 카드, 아 이거 딴 데 가야겠다. 오메가 때문에 무조건 마주칠 거예요 제 생각에. 저거는 팔용도로 생나 아껴둔 거긴 한데
이런 소박한 것도 나쁘진 않네.
들 게 있나? 없네요.
뭐, 나쁘지 않아.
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
오케이, 오메가 나왔고요. 선을 먹고 갈까?
찬 건 싫어하나?
욕심은 아니겠죠?
무기 교체.
아니게 필요하죠. 제발 팔라우. 어, 나이스.
어디 뭐가 들었는지 보자고.
아 생나 두 개구나. 나이스가 아니구나. 아이고. 아니 무기 갖고 생각하면 나이스긴 한데
뭐, 나쁘지 않아.
사람 없게 빌어야 돼요. 제발 여기가 제일 중요해 진짜. 이번 판.
음, 의사도 환자도 없는 병원이라.
오케이.
무기 교체.
없네요.
사유지는 항상 잘 감시해야 해.
나이스. 그래도 어떻게 살리긴 하겠다. 그쵸? 와 진짜 기적이다 이거. 오케이.
깨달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냉각 상태. 수압이 낮아.
아이고 위에 사람 있다.
물놀이는 좋아하나? 진짜를 보여주지. 한눈 팔지 마. 자, 사냥도 좋은 여가 활동이야.
빨리 살릴 수 있나요? 살려고 빼야 될 것 같은데? 위에 사람 있는데? 아, 너무 여유로우신데 매그님? 아... 살릴 수 있나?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Good good good. 그래, 그래도 다행이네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다행이네.
깨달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위에 팀도 빠졌네요.
모처럼의 휴가를 병원에서 보낼 순 없지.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시원하게 해줘.
잘해봅시다 여러분. 잠깐만, 잘하, 그만하자마자 잠깐 한타 일어날 것 같은데.
수압이 낮아. 방어를 조심해. 아?
어? 들어가는 게 맞아요?
수압이 얼마나 시원하게 해줘.
잘 피했고요. 너무 잘 피했다.
물놀이는
수아님 녹여야 돼. 녹일 수 있나? 이큐 잘 들어갔는데.
냉각 상태. 냉각 상태. 한눈 팔지 마.
어, 이거 오히려 나이스.
아?
이거 루크님 혼자 남은 거라 이러면. 와, 나이스. 아, 좋아요. 제가 너무 좋다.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이건 바킹만 하다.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
와, 잘 싸웠어요. 이거 진짜 잘 싸웠다. 어떻게 이렇게 싸웠지 우리?
자, 쉬는 시간 끝! 빨리빨리 움직여!
대박. 와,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싸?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엔 힘들겠어.
<laughs> 아니 템이 그렇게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런 싸움을 한 거지? 이게 더 신기하네.
무기 교체.
이번 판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무언가 쉬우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어, 뭐 필요한 거 있으신가? 뭐지?
아쉽지만
무언가 원하고 오신 것 같은데.
특수 재료를 얻었네.
어쩔 수 없지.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역시 이쯤 돼야지.
그러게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 솔직히 저 약간 그거 해도 됩니까? 양심 고백해도 됩니까? 저거 제가 그 데르 아 뭔 소리야.
운석이 떨어졌어.
저거 그 뭐야 저거 그 엘레나 친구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쉴 때는 쉬어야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어.
엘레나님의 궁극기를 진짜 무슨 깔끔하게 피했거든요. 완전 나오는 순간. 솔직히 얘기해서 저 무슨 누르다가 <laughs> 잘못 눌렀어요. 저 잘못 눌렀는데 kiting 하다가 그냥 뒤로 가갖고 쓴 건데 어, 진짜 깔끔하게 피했거든요. 이게 완전 동물의 감각이 아닌가. <laughs> 근데 진짜 아 왜냐면 제가 거의 완막한 타이밍에 피했어요.
휴가 때도 효율은 중요해.
저거 딱 올라오는 순간 눌렀거든요. 무슨 누가 보면 헬퍼 마냥 진짜.
어떤 학교는 수영 실습도 한다.
그래갖고 와 면 참 좋았을 텐데. <laughs> 그니까요. 이건 제가 너무 양심에 찔려갖고 한마디 할게요. 이거 제가 제가 누른 게 아니에요. 제 의식이 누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진짜 되게 엄청 칼 반응이었어요, 진짜. 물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냉정하게 얘기해서 예, 어, 이렇게 된다고요. 저도 한탄했어. 이게 디전멸류죠. 그니까요. 어찌됐건 그 악연으로 인해 이득을 본 거니까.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아, 누구 만든다.
진짜를 보여주지.
이거 아니고.
귀찮게 하지 마. 아?
팔이 안 닿아요.
놓치지 않아. 수압이 낮아.
까비.
수압이 낮아.
이런 팀 있고. 엘레나 하면 아까 그 팀일 수도 있겠다.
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
이거 그냥 보죠, 오는 거. 어차피 보실 건데. 학교 타서 올 거, 올 거란 말이죠, 이분들. 아닌가? 그냥 크게 도나, 학교 쪽으로? 학교에 세 팀. 저희 포함 네 팀이거든요. 네, 어, 매그님 소통하신다.
어른에게도 방학은 필요해.
<laughs> 사. 되게, 그니까, 간결한 소통이, 아니, 저게 맞는 소통이긴 해요. 원래 저게 제일 깔끔한 소통인데, 사, 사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아, 미치겠네. 그냥 되게 기계같이 얘기하시네요. 사. 저게 맞아요? 뭐 외국인이라서 뭐 더 바라, 여전히 외국인이신 것 같은데, 저게 맞는데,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말하는 게? 아, 미치겠네. 약간 정감도 가고. 정들었나봐요, 그 짧은 사이에. 저게 마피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입하면 되게 웃기긴 해요. 뭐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니긴 한데, 그냥 뭔가 그, 아니, 그렇게 생각을 했나? 나도 모르게. 그 뭔가 그, 매그의 이미지랑 되게 안 어울리면서 되게 깨갖고 분위기를 너무 웃겨갖고.
어른에게도 방학은 필요해.
어, 사람 있다. 뭐 죽으셨는데.
물 먹. 이런 행복한 것도 나
여기 누워있단 얘기는, 그죠? 아까 끝났단 얘기고. 와, 너무 좋은데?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거?
자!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다 마무리하죠? 일단 마무리하는 게 급선무고. 근데 이번 판, <laughs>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이거 맞아, 이거?
물이 부족해.
키오스크 좀 쓰죠? 어, 이거 키오스크 써야겠는데?
냉각 상태야. 집중 사격. 수압이 낮아.
이러면 셔츠를 저어가야겠는데? 키노아가도 되겠는데요? 성표 뽑아가고.
자, 쉬는 시간 끝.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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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위클 주고요. 이 팀 봐야 돼요. 이 팀이 더 위험해요.
휴일에까지 쉬지.
너 어디 갔지?
이건 어때?
쭉 내려갔나? 아, 쭉 내려갔구나.
놓치지 않아. 물이 부족해.
어, 헬멧 뭐야? 저 안, 저 안 주셔도 돼요. 그냥 매그님, 매그님. 매그님, 매그님, 요거, 요거, 요거.
세수라도 하는 게 어때? 수압이 낮아.
매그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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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그님이 심장을 울렸습니다. 물론 제가 드린 건 아니지만 <laughs> 보니까 카멜론이 갖고 계시던데 일단 제가 한 수에 쳤고요. 오케이. 호감작 해놨고 너무 좋고.
불쾌하지만 어쩔 수 없지.
오케이. try 할까요? 캠 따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산 좀 있다.
보세요. 이런 한적한
위클라인 작동.
뭐 안 될 거야 없는데. 또 우리 거다.
참.
뭐야? 어떻게 된 일이지? 엄청 엄청. 이게 어찌 된 일이지? <laughs> 아니 이번 판은 모든 게 우리한테 다 흘러가는데요? 이 지면 진짜 문제 있다 진짜. 아니 이런 말 하면 안 돼. 근데 이, 이러다가 진 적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요. 아, 이번 판에 우승해야겠는데? 아 근데 이번 판에 각이 너무 날카롭게 섰거든요? 아니 요한아 근데 입을 좀 다물도록 해. <laughs> 너의 그 flag로 인해서 손해본 팀원들 수를 생각을 하면은 저는 좀 마우스 셔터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셔터 마우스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아래 한 팀 있죠.
방어를 조심해. 한눈 팔지 마. 자!
여기 가죠. 틀어 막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한눈 팔지 마. 수압이 낮아.
그러니까 이게 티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래갖고 플스 졌다.
믿을 수 있는 건 자신뿐이야. 우리처럼 쌍둥이가 아니면 말이지.
까비?
수압이 낮아. 놓치지 않아.
우리 보여주지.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해주지. 내가 어떤 힘을 수압이 낮아.
아, 근데 이번 판 이번 질량을 너무 못 넣었는데? 맞나 이게?
진짜를 보여주지. 이건 어때? 자! 냉각 상태 완료. 냉각 상태 완료.
여기도 한 팀 있거든요? 아 이거 어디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시원하게 해주지. 산림욕도 나름 좋겠어.
아 근데 너무 지지를 못 넣었다. 방금 너무 못 맞췄거든요 스킬을?
이건 어때?
물이 부족해.
어디 밀어야 될 것 같아. 위에 가죠? 어쩔 수 없다. 위로 갑시다.
머리 잘 굴려. 네 생각을 숨기는 거야.
매그님 어디 하나 가야 돼요. 우리 요럴 때가 아니야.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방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수학은
수학은 맞아요.
냉각 상태야. 냉각 상태야.
진짜를 보여주지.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게 할까?
이건 어때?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게 할까?
어? 가능한가?
냉각 상태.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게 할까?
어? 이거 가능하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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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님. 어, 이거 너무 너무 나이스인데? 잠깐만. 어, 이거 개판.
방어를 조심해.
어, 어 이번 판은 진짜 될 판인가?
놓치지 않아. 물이 부족해.
빨리 빨리 빨리. 서로 죽으셨고. 오, 라스트 한 팀.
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
어, 매그님 가능? 아니, 잘못하면 가능하겠는데?
이런 한적한 곳도 나쁘진 않지.
캠, 캠, 캠. 아니, 이거 말고. 아, 온다.
여기까지 온
물이 수압이 낮아.
아, 이분들이 판단 너무 잘하셨다. 원래 이 판단이 맞아요? 아, 아깝네. 이 등 한 거 나이스긴 한데.
내 휴가가
아, 맞아요. 여기 내 팀 있어요. 맞아요. 고생했습니다. 아, 아깝다.
뭔가 개운하지 않은데.
어, 아, 나이스. 잘 싸우긴 했는데. 아, 아깝다. 고생했습니다. 아까비. 어, 그래도 이 등 했으면 나이스인데요? 솔직히 얘기해서 아까 그 한타 한 거 보고 와, 진짜 답 없다 생각했는데. 아, 그냥 잘 넣었다. 그러니까 어부지리, 이번 판은 어부지리로 시작해서 어부지리로 끝났네.